소쉬르 언어학 요거 종종 나오는 것 같아. 그냥 음. 어, 요번 중간고사에 여천고 이 학년 독서 시험 문제에서도 나왔고 여수지만 물론. 음. 그래서 어, 종종 어, 나오고 꽤 어, 좀 어려운 것 같아. 왜냐면 상당히 추상적이거든 내용이. 그래서 요 추상적인 내용, 그러니까 우리의 언어는 어떻게 발전하고 언어의 의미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철학자들끼리 논의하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자. 사람 이름 나왔네. 소쉬르 앞으로도 종종 보게 될 거야, 이 사람 이름은. 소쉬르의 언어학은 언어에 대한 전통적인 견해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이를 뒤집어. 소쉬르 이전의 사람들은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이 사람들이랑 다른 의견을 개진하고 있는 거야. 일반적으로는 언어가 현실 세계의 대상을 지칭한다고 생각했어. 반면에 소쉬르는 언어가 현실 세계를 있는 그대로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언어 기호 체계를 통해 설명했고, 오히려 사람들이 그들의 언어 체계에 맞춰 현실 세계를 새롭게 인식한다고 주장했어. 무슨 내용인지 밑에 조금 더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하자. 음, 소쉬르에 따르면 언어는 하나의 기호 체계일 뿐이야. 현실 세계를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자, 아, 미안해. 소쉬르에 따르면 언어는 기호 체계로 현실 세계를 묘사하는 게 아니야. 소쉬르가 얘기하는 건 근본적인 자의적인 체계야. 기호란, 그럼 기호가 무엇이냐? 언어는 기호 체계로서, 이렇게 묶어버리면 더 좋을 것 같아. 언어는 기호 체계로 근본적으로 자의적인 체계라고 주장하는 거야. 알겠지? 현실 세계를 묘사하는 것은 아니고. 이해됐니? 음. 어쨌든 기호 체계라는 거야. 기호란 어떠한 뜻을 나타내기 위해 쓰이는 표지들을 이루어. 음, 그래서 기호는 이거야. 표지야. 기표와 기의로 이루어져. 그래서 기표란 무엇이냐? 여기 보면 이렇게 생긴 거야, 지금. 기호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기표와 기의가 되는 거지. 기표는 귀로 들을 수 있는 소리고 의미를 전달하는 외적 형식이야.
기의는 의미야. 말에 있어서 소리로 표시되는 의미를 이룬다. 예를 들어서 언어의 소리 측면을 지칭하는 산이라는 기표에 그 소리가 지칭하는 의미를 나타내는 평지보다 높이 솟아있는 땅의 부분이라는 기의가 되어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긴 것들을 다 산이라고 하지. 그럼 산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기표, 산이라는 소리, 또 그 산이 실제로 지칭하는 얘. 이해됐니? 얘는 산이야. 그게 바로 기의가 되는 거고, 소쉬르에 따르면 기표와 기의의 관계는 필연적이지 않고 자의적이며 단지 그 기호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사회적인 약속일 뿐이야. 이런 산이라는 기의가 한국에서는 산, 중국어에서는 샨, 영어에서는 마운틴 등의 다른 기표로 나타나는 것에서 확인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저렇게 생긴 것을 문화권마다 다 다르게 지칭한다고. 그러니까 지칭하는 이름은 하늘에서 정해져서 모두가 똑같이 쓰는 게 아니야. 알겠지? 그냥 생겼을 뿐이야. 뭐하고 우리끼리 그냥 약속해서 생겼을 뿐이야. 앞으로는 저거를 산이라고 이야기하자. 음, 문화권이 다르면 그 지칭하는 기표가 당연히 다르겠지. 다시 말해서 뭐 하다, 뭐 하다는 거야? 자의적이다라는 거야. 필연적이지 않아. 음. 우리끼리 정하기 나름이야. 자의적. 스스로 어, 정하기 나름이야. 즉 언어는 자의적인 성격을 지닐 뿐이며 현실 세계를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현실 세계를 묘사하는 것이다 라는 건 이전 사람들이 그렇게 주장한다고 그랬었지. 그치? 언어가 현실 세계를 묘사한다고 그랬었는데 그게 아니야. 소쉬르는 어떻게 얘기하는 거야? 우리끼리 그냥 약속한 것일 뿐이야. 음. 더불어 소쉬르는 사람들이 언어 체계에 맞춰 현실 세계를 새롭게 인식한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랑그와 파롤이라는 개념을 제시한다. 랑그는 뭐냐면 언어가 갖는 추상적인 체계를 랑그라고 그래. 파롤은 실제로 우리가 말하는 것을 파롤이라고 그래. 파롤이야. 이게. 소쉬르는 어떤 사람이 어떠한 발화를 하더라도 그 발화의 표현 방식에서 범위는 사실상 그가 사용하는 언어 체계인 랑그에 의해서 지배되거나 제약받는다고 주장해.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덜, 음, 너희들이 이해를 하기 어려울 것 같으니까 또 예를 들어줬어. 한국어에서는 빨간 계통의 색을 빨갛다, 시뻘겋다, 새빨갛다, 불긋불긋하다 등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어. 하지만 영어에서는 한국에서만큼 빨간 계통의 색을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많지 않다. 따라서 소쉬르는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다양하게 존재하는 빨간 계통의 색을 그들이 사용하는 langue에 맞게 인식한다고 봐. 이는 결국 langue의 차이에 따라 사람들의 현실 세계를 인식하는 방식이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하지. 음, 여기는 낙지와 오징어, 오징어와 문어 요거의 얘기가 나왔고, 음, 요 예를 좀 들어줄게. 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우리 나비 머릿속에 떠오르니? 대충 떠오르지? 그치? 어, 나비. 얘는 뭐야? 나비라는 것은 기의야. 아, 미안해. 기표야. 알겠지? 너희들이 지금 떠올린 그것이 기의가 돼. 이해됐지? 기의가 돼. 그럼 나비라는 커다란 범주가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어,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나비라고 보느냐를 우리는 결정을 할 수가 있어. 대부분 알 거야. 어, 저거 나비다, 나비다, 나비다 이렇게 하니까 하얀 나비도 나비라고 생각할 거고 호랑나비도 호랑나비라, 나비라고 생각할 거야. 색깔이 조금 화려해도. 요런 게 이제 기표야. 그런 범위를 누가 정하는 거야? 우리끼리 정한다는 거야. 자의적이라는 거야. 알겠지? 음, 절대적인 게 아니야. 음. 그런데 어, 나방. 너희 나비랑 나방이랑 구분할 수 있어? 대부분 구분할걸? 맞아. 딱 봐도 알지 않아? 이거는 나비고 이거는 나방이고. 이해됐니? 효빈이 구분할 수 있니? 뭔가 나방은 조금 더 징그럽잖아. 나비는 조금 더 예쁘고, 나비는 좀 더 낮에 날아다니고, 나방은 뭔가 밤에 이렇게 막 전등의 근처에 있고 막 밝은 거 찾아다니고 막 뭔가 뭔가 더러워 보이고 이런 느낌이 있잖아. 그 좀. 음. 그런데 프랑스에서는 나비와 나방을 papillon이라는 단어로 퉁쳐서 얘기해. 이게 papillon이야. 프랑스 사람들은 그래서 실제로 나비와 나방을 구별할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음. 자, 그러니까 이런 문법적 언어 체계, langue지, langue. Langue. 음. 그리고 이 우리가 나비니 나방이니 하는 이런 parole들. 알겠지? 나비, 나방 이런 parole들. 개인실하는 구체적 어, 발화야. 그런데 우리는 어디에 제약을 받으면서 살고 있어? Langue의 제약을 받으면서 살고 있어. 사고의 제약이 생긴다고, langue 때문에. 방금 설명했잖아. 우리가 나비, 나방 이렇게 구분해서 부르면 실제로도 구분할 수 있어.
하지만 나비, 나방을 구분하지 않고 그냥 빠삐용이라고 부르면 그거는 구분 못해. 그냥 커다란 빠삐용의 범주로 들어와 버리는 거야, 모든 게. 알겠니? 그리고 우리는 이런 말하는 것에 대해서 사고, 사고를 영향받는다, 사고에 영향을 준다 말하는 것이 뭐가? 문법 체계가. 이해됐니? 언어 체계가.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 랑그라고 한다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휘를 선택하고 그것을 언어 체계에 맞춰 발화하는 주체가 자신이라고 생각해. 하지만 소쉬르는 발화의 진정한 주체는 발화자가 아닌 랑그라는 사실을 전제하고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뭐에 지배당하고 있어? 이런 언어적 체계에 지배당하고 있다고. 뭐가? 사고가. 이해됐니? 응. 결국 소쉬르의 언어학은 언어가 현실 세계를 수동적으로 재현하는 수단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현실을 나타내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 언어는 우리를 제약하거나 우리의 사고를 만드는 훨씬 더 능동적인 애라고 생각하고 있어. 누가? 소쉬르는. 오히려 언어가 현실 세계를 구성한다는 생각을 함축하고 있는 것이다. 이해됐니? 음. 어렵지? 어렵지만 이해되지? 이제. 음. 자, 그러면 이제 비트겐슈타인은 또 어떻게 생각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비트겐슈타인에게 언어는 삶의 다양한 맥락에 따라 서로 다르게 혹은 유사한 모습으로 존재한다. 이에 따라 비트겐슈타인은 언어를 이해하는 것은 그것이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라는 의미 사용 이론을 제시. 의미 사용 이론이라는 건 언어를 이해하는 것은 그것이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바로 의미 사용 이론이야. 비트겐슈타인은 언어를 배우는 것이 일상 활동들의 맥락 속에서 언어를 어떻게 사용하고 또한 타인의 언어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를 배우는 것이라고 말해. 그래서 이 사람의 주장은 언어를 배운다는 것이라는 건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떤 말을 꺼내야 적절할지, 저 사람이 이 말을 꺼냈을 때 나는 뭐라고 답변을 해야 적절할지를 배우는 것을 언어를 배우는 것이라고 그랬어. 예를 들어서 빨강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배우는 것은 사전에 실려있는 추상적인 개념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실제 미술 시간에 눈앞에 있는 빨강 사과를 그려보라는 교사의 말에 물감 중 뭐? 빨강을 고를 수 있게 되는 거야. 상대방의 말에 대응할 수 있게 되는 거라고. 적절하게. 언어를 배운다는 것. 비트겐슈타인은 이러한 의미 사용 이론을 설명하기 위해서 언어를 게임에 비유해서 설명해. 예를 들어서 땅 따먹기와 같은 게임의 규칙은 절대 불변의 법칙이 아니라 땅 따먹기라는 게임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고, 이런 게임의 규칙은 그것에 참가한 사람들이 게임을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드는 형식에 불과해.
이렇게 언어를 게임에 빗대어 설명한다는 것은 곧 언어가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구체적인 활동과 관련해서만 의미가 있다는 것을 보여줘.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축구도. 축구도. 음. 축구 뭐 너희들 야구도 좋아하지. 어, 야구도 마찬가지고 그 게임의 규칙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절대적으로 정해놓은 거니? 아니야. 상황에 따라서 변하고 달라져. 대신에 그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그 규칙에 의해서 통제를 받지. 그 규칙을 반드시 지켜야만 실제로 게임이 이루어져. 괜찮니? 그러니까 그 규칙이라는 것은 뭐에 불과해? 뭔가 절대적으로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그 게임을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음, 만들어진 형식에 불과하다는 거야. 괜찮아? 음. 비트겐슈타인은 언어가 사람들의 삶과 엉켜 있으면서 사람들의 삶을 반영한다는 것을 언어의 모호성을 통해 설명하기도 했어. 크다와 작다와 같은 표현들은 사람에 따라 의미가 다르게 사용되기 때문에 듣는 사람에게 모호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어. 하지만 이와 같은 표현이 없다면 정확한 크기를 알 수 없는 경우에 대해서는 언급 자체를 할 수가 없게 돼. 더욱이 사람들은 간혹 의도적으로 모호한 표현을 사용하기도 해. 코끼리는 크니 작니, 승아야?
커요.
우주에 비하면?
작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크다 작다라는 건 어떤 특정한 기준이 있는 게 아니지. 그렇지? 그럼 우리가 그 크기를 모르면 크다 작다라고 애초에 얘기할 수도 없을 거야. 괜찮니? 음. 언급 자체를 할 수 없게 돼. 따라서 비트겐슈타인은 언어에 존재하는 많은 불명확성이 오히려 단점이 아닌 장점이 될 수도 있어. 높은 수준의 명확성이 오히려 융통성의 여지를 없앨 수도 있다고 말해. 뭐냐면 우리가 약속을 정할 때 야, 내일 오후에 만나자라고 하는 게 오후에 만나자라고 하는 게 모호한 표현이야. 이해되니? 오후에 만나자. 모호하잖아. 그러면 오후에 만나자라고 해놓고 약속 시간을 서로 그때쯤 가서 조율할 수 있겠지. 융통성이 있네. 좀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 괜찮니? 그런데 우리 내일 세 시 삼십오 분 오십사 초에 만나자. 명확성이 생기면 오히려 힘들어질 수도 있지. 이해됐니? 음, 뭔가 바뀔 수 있는 여지를 없앨 수 있다고. 전통적으로 어떤 개념을 형성하는 일은 수많은 종류의 나무로부터 공통 요소를 추출하여 나무라는 개념을 형성하는 것처럼 서로 다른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대상으로부터 공통 요소를 추출하는 과정을 통해 이루어졌다.
이해되지? 이거? 정은 이해되니? 음. 예를 들어서 우리 나무라고 하면 생각나는 게 있지. 그치? 길 가다가 저거 나무야 아니야 라고 하면 대부분 대답할 수 있잖아. 어, 자동차를 보고 저거 나무니? 라고 하면은 나무라고 대답할 수 있잖아. 대부분. 어, 나무가 아니라고 대답할 수 있겠지. 그러면 나무라는 개념은 어떻게 생겼느냐라고 한다면 줄기가 있고 푸르른 잎이 나며 뿌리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일 년 만에 죽지 않고 좀 오래 사는 그런 식물들을 우리가 나무라고 부른다고. 그런 공통적인 요소들을 모아서 그 덩어리를 묶어서 우리는 나무라는 범주 안에 넣고 말을 하면서 살아. 그게 바로 지금 문장이야. 어, 공통 요소를 추출하여 나무라는 개념을 형성하는 것처럼. 하지만 비트겐슈타인은 개념을 사용할 때 그것의 적용 사례들의 어떤 공통 요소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버려야 한다고 또 강조한대. 이는 결국 언어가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과 맞물려 있어 삶의 양식이 다양한 만큼 언어 역시 다양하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사례 어, 혹은 어떤 공통 요소가 있어야만 하는 건 아니다라고 해. 따라서 비트겐슈타인에게 있어서 언어란 현실 세계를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역시 공통점이네. 누구랑? 소쉬르랑 공통점이야. 소쉬르와 비트겐슈타인의 공통점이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소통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서로 이야기하면서 개념의 범주가 조금 달라지기도 하고 좀 융통성을 가지고 추상성을 가지고 쓸 수 있는 게 바로 언어라는 거야. 그치 승아야? 음, 정신 차리고. 이십팔 번 각, 가장 적절한 거 한번 찾아보자. 다 찾았지? 답은 일 번이 되겠네. 그래서 우리 사례 이십팔 다시 아이고 여기다 적으면 되겠네. 이십팔 다시 일 번. 또 여기도 사례 들어서 해줬지. 이십팔 다시 일 번의 근거가 될 거야. 어렵지 않지? 랑그와 파롤을 이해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거 한번 찾아보라 그랬어. 자, 답은 사 번이 되겠네. 파롤의 표현 방식은 랑그에 의해서 제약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어. 자, 여기 되어 있어. 파롤은 랑그의 바탕을 두고 개인이 실현하는 구체적인 발화이며 그 밑에 그 발화의 표현 방식이나 범위는 랑그에 의해서 지배되거나 제약받아.
그래서 표현 방식이 parole이라고 그랬는데 괜찮니? 구체적인 발화, 표현하는 것. parole은이라고 읽어도 되겠네. 그러면 사실상 langue의 제약을 받는다고. 알겠지? 응. 자, 그래서 우리 이십구 다시 사 번의 근거가 될 거야. 그리고 다시 말해서 이거 뭐냐면 langue, 빠삐용밖에 없는 언어 체계에서는 나방과 나비를 구분해서 말할 수 있어 없어? 구분해서 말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parole의 제약을 받는 거야. 알겠지? 구분해서 말하고 싶은데 말할 수가 없어. 이해됐니? 응. 다르게 표현할 수가 없다고. 표현 방법이 없어. 응. 자, 가장 적절한 거 한번 찾아보자. 어, 영어에서는 오징어와 문어의 구분은 존재하지만 쭈꾸미와 낙지를 나타내는 단어는 없다. 그 이거 선생님이 옛날에 설명해줬지. 요 octo. 이게 보통 뭐를 뜻한다고? Octo가 팔을 의미해 보통. 이거 설명해주지 않았니? 어, 설명 한번 해줬었지. 어, 그러니까 octo가 붙은 단어는 대부분 여덟과 관련이 많이 있어. Octopus든 다리가 여덟 개인 어, 생물을 octopus라고 하지. 물론 이들에 대한 생물학적인 학명은 존재하지만 이는 일상적인 단어가 아니므로 그러한 단어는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아. 영어권의 외국인들은 대부분 낙지와 문어를 잘 구분하지 못할 뿐더러 맛도 구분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 자, 뭐의 제약을 받는 상황이야? Parole이 langue의 제약을 받는 상황이야. 이해됐지? 응. 자, 소쉬르의 입장에서 영어권의 외국인들은 낙지와 문어를 기- 구분할 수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구분할 수 없다는 거야. 이해됐니? 응. 자, 여기 한번 보자. 음. 실제로는 다양하게 존재하는 빨간 계통의 색을 그들이 사용하는 langue에 맞게 인식한다고 봐. 다시 말해서 빨강을 여러 개로 인식하지 못해, 얘네들은. 우리보다. 그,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 예, 좀 말하기 조심스러운 이야기이긴 하지만, 어, 삼십 다시 가의 근거가 될 거야. 왜 너희들 이제 여자애들은 아무래도 남자애들보다 화장을 더 많이 하니까 화장품집 가면은 수많은 핑크가 있잖아. 그치? 어, 남자들은 대부분 그 핑크를 아주 옅은 핑크부터 진한 핑크든 뭐 어떤 핑크든 뭐 무슨 뭐 벚꽃색 핑크든 뭐 상관없이 다 어떻게 생각해? 그냥 분홍색. 그치? 하지만 여자아이들은 그것을 다 다른 이름으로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다 또 구분할 수 있고, 음, 좀 그런 어, 측면이라고 생각하면 더 편할 것 같아. 알겠지? 음. 자, 그러면 삼십 번에 삼십 번에 우리 요거 다 비슷하게 여기까지 이해됐니? 음. 인식하는 것은 결국 언어가 현실 세계를 어떻게? 현실 세계를 묘사하는 게 아니라 현실 세계를 만드는 애들이야, 언어는. 단순히 현실 세계를 그냥 표현하는 애들이 아니야. 우리를 어, 통제하는 애들이야, 오히려 언어는. 음, 지배적인 애들이야. 그래서 요거랑 요게 맞겠네. 자, 그래서 여기에도 써 있어. 언어가 현실 세계를 수동적으로 재현하는 수단이 아니며 라고 써있지. 삼십 다시 나의 근거가 될 거야. 비트겐슈타인의 입장에서는 오징어와 문어를 나타내는 단어는 영어에 있지만 쭈꾸미와 낙지를 구분하는 단어가 없는 것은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공유하는 삶의 양식에 따라 언어가 만들어진 것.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그걸 구분할 필요가 있느냐 없느냐. 어, 비트겐슈타인은 그렇게 얘기했었지. 답은 삼 번이 되겠네. 여기 써 있어. 사람들의 삶을 반영한다. 어. 그래서 요거는 삼십 다시 다의 근거가 될 거야. 아주 정확히 찾아서 풀 수 있어. 아주 어려운 문제도 생각보다 간단하게 풀 수 있었던 것 같아. 기존에 가지고 있던 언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가나 읽고 응답하고 공통점과 차이점을 설명해보자. 읽기 중 학생이 수행한 활동지의 일부이다. 학생의 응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한번 찾아보자. 답은 사 번이네. 소쉬르는 비트겐슈타인과 다르게 언어가 사람들의 약속에 의해 형성한다는 것을 비판하고 있나요? 라고 되어 있어. 일단 우리 이거는 나중에 보기로 했지. 다르냐 아니냐는 나중에 봐야 돼. 알겠지? 소쉬르가 언어의 사람들의 약속에 의해 형성한다는 것을 비판적으로 인식하고 있느냐, 소쉬르가. 음, 요것만 보면 돼. 일단은. 그래서 여기 보면 단, 단지 그 기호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사회적 약속일 뿐이다. 괜찮니? 그럼 몇 다시 몇 번? 삼십일 다시 사 번의 근거가 되겠네. 애초에 소쉬르도 이 언어라는 게 사람들의 약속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어. 기표가라는 것은 사람들끼리 약속한 거야. 애초에 여기서 틀렸네. 이해됐지? 어렵지 않아. 삼십이 번. 읽기 후 단계에서 학생이 찾은 다른 학자의 견해이다. 윗글을 바탕으로 주제 통합적 읽기를 수행한 학생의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한번 찾아봐라. 말소리와 지시물 간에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고 개념이 말소리와 직접적으로 연결된다. 지시물은 개념을 통해 말소리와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언어는 일정한 의미를 형성하게 돼. 언어란 현실을 재현하기 위한 수단이야. 이거는 소쉬르와 완전 반대이고 비트겐슈타인도 이렇게 설명하지 않았어. 그치? 응. 언어의 의미는 곧 언어가 구체적으로 지시하는 대상이야. 세계가 먼저 있고 그 세계를 재현하기 위해서는 언어가 존재하는 것이야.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뭐라는 거야? 우리가 단지 저 책상이라는 것만을 표현하기 위해서 책상이라는 단어를 만들었다는 거야. 언어는 그 역할밖에 안 해. 우리 뭐 의식 세계를 뭐 통제한다거나 뭐 우리가 사고를 어떻게 하는지를 뭐 결정한다거나 이런 역할이 아니야. 그냥 우리는 단순히 저 책상을 책상이라고 부르기 위해 언어를 쓰고 있을 뿐. 이게 현실을 재현한다는 뜻이야. 괜찮니? 응. 세계가 먼저 있고 어, 세계를 재현하기. 언어에서 사물의 이름은 임의적으로 붙여진 게 아니야. 사물은 자연의 일부로서 자연을 담고 서로 유사함을 나누어 가지며 사물의 이름은 이런 자연 법칙에 따라 지어진 거야. 음, 뭔가 당위성이 있고 필연성이 있어. 이것도 소쉬르와 완전히 다른 생각이지. 소쉬르는 우리끼리 그냥 약속한 거야. 이렇게 했잖아. 음. 자, 이렇게까지 설명해 줬으면 못 풀 리가 없을 것 같아. 답은 사 번이야. 세계가 먼저 있고 그 세계를 재현하기 위해 언어가 존재한다는 B의 입장과 유사하게 틀렸지. 비트겐슈타인은 언어가 먼저 있고 절대불변의 법칙에 따라 세계가 존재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 자, 이 부분.
여기 있어. 어, 같은 게임의 규칙은 절대 불변의 법칙이 아니라 그냥 우리끼리 잘 살려고 만든 거야. 그때 그때. 음. 그래서 요거 방금 몇 번이었니? 문제가 삼십,
이 번.
삼십이 번이었니? 그럼 삼십이 다시 사 번의 근거가 되겠네. 어렵지 않지?